제일고 학생 여러분, 저는 군사, 경남대 군사학과 사 학년 재학 중인 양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교수님께서 장교의 메리트에 관해 멋지게 설명해 주신 만큼 저는 여러분께 경남대 군사학과의 메리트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일 교시 학과 소개부터 마지막 큐 앤 에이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 학과 소개입니다. 먼저 경남대 군사학과는 울경 지역에서 유일하게 육군과 협약된 군사학과이며 백 퍼센트 취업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또 육군뿐만이 아닌 해군, 공군, 해병대, 특전사 장교까지 양성하고 있으며 대학 사 년간 장학금을 지급받습니다. 그리고 대학 경남대 군사학과 학생들은 다른 학과 학생들과 다르게 사 년간 기숙사에 우선 입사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며 국내외 문화탐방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 다양한 자격증 취득의 기회가 주어지고 무도 군사체육까지 지도받을 수 있습니다. 또 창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적용하고 있으며 이를 뒷받쳐줄 첨단 강의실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경남대 군사학과 교수님들에 관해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엄홍섭 학과장님, 강호준 교수님, 방금 설명해주신 하순복 교수님, 이영동 교수님까지 이 네 분은 전부 다 육군사관학교 나오셨으며 항상 열정 넘치게 학생들 강의해 주십니다. 아까 그 이백오십억짜리 전차 기억하십니까?
예, 기억합니다.
그, 그거의 전 모델이 케이 원 전차가 있는데 그 케이 원 전차의 설계를 여기 계신 엄홍섭 교수님께서 하셨습니다. 다음은 경남대 군사학과의 장점입니다. 첫 번째는 취업 보장과 병역의 의무 해결인데, 그 여기 계신 여러분은 모두 신체 건강한 남성이기 때문에 병역의 의무입니다. 그 졸업하고 군사학과를 안 오더라도 어찌됐든 경, 저희 훈련소로 가야 합니다. 병역의 의무가 있다는 얘기인데, 따라서 경남대 군사학과에 오시면 사 년 동안 전액 장학금이 수혜 가능하며 남학생의 경우 병역의 의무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대학교 졸업 후 임관하기 때문에 취업이 보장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육해군, 해병대, 특전사 등 백 퍼센트 장교 임관을 하고 있으며 해외 연수 및 문화 탐방의 기회까지 주어집니다. 끈끈한 선후배 관계가 이어지는데 다른 대학 학과들과는 다르게 경남대 군사학과는 유일하게 조금 더 끈끈한 선후배 관계가 주어지며 졸업하고 나서도 선후배들과 연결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존재합니다. 네, 임관 혜택으로는 졸업 후 소위 임관되는데 소위, 소위는 사회적으로 위치로 바라봤을 때 공무원 중에서 칠 급 공무원에 해당합니다. 또 소위에서 진급을 하다 보면 대위 진급 시 오 급 공무원과 같은 등급을 받게 되는데, 혹시 아까도 힌트가 조금씩 나왔었는데 소위에서 대위까지 진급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칠 년, 칠 년, 칠 년.
칠 년 땡! 땡! 아, 삼 년, 삼 년입니다.
에?
소위에서 대위까지 삼 년 만에 진급하게 되는데 십 년, 이십 년 이상, 정확히는 십구 년 육 개월 이상 주무 시 연금을 수혜받습니다. 다음은 경남대 군사학과의 학과 활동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과 또 제식 경연대회를 하는데 혹시 제식이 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삑삑 이런 거 말고 체조?
줄, 줄 맞추는 거.
어, 줄 맞추는 거, 걸음걸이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군인하면 생각하는 경례나 군인, 군인이 기본적으로 지녀야 할 자세를 뜻합니다. 제식은. 이 자, 제식을 다듬기 위해서 또 제식 경연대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 경남대 군사과다 보니까 어 쟤네 막 너무 군인 아니야? 그냥 사 년 동안 나 너무 막 군인 군생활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텐데 아닙니다. 군사학과는 사관학교와 다르게 민간인, 즉 대학생의 신분이며 대학생의 활동을 충분히 누리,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과들과 함께 자웅을 겨루는 체육대회, 그리고 대학생활의 꽃이라 불리는 엠티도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남자밖에 없는 게 아니라 남녀 성비가 여러분 생각하기에 어, 저기 남자밖에 없는 게 아니야? 하는데 약 육 대 사, 칠 대 삼의 비율로 남녀, 그러니까 여성 장교 또한 육성하고 있습니다. 또 동아리 활동, 이런 축구 동아리와 밑에 보이는 유도 동아리와 같이 유도 동아리, 유도 동아리, 또 축구 동아리뿐만이 아닌 학술 동아리도 운영하고 있으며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방금 본 체육대회와 다르게 학과 내에서 체육대회 비슷한 걸 진행합니다. 그래서 줄다리기, 계주, 축구, 농구 등 신체적 활동도 접목하고 있고 또 여기 보이는 첨단 강의실 안에 있는 레이저 사격 체험을 통해서 실제 사격, 실제 사격 총기 반동의 몇 퍼센트를 구현한 정도로 실제 총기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또 선후배 동기 간 친목 관계가 주어지며 다같이 멋진 제복 입고 사진을 찍기도 하고 여기 보이시는 교수님들과 함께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다음은 선발 과정입니다. 군사학과 전형은 육군에서 사 년 동안 장학금을 받는 전형이며 선발 인원은 수시 열아홉 명, 정시 한 명을 뽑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오 배수를 뽑고 학생부 백 퍼센트, 정시로는 수능 백 퍼센트를 보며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 체력 십 퍼센트를 봅니다. 수시, 정시 모두 수능 최저가 적용되며 최저 등급은 한 과, 국영수 중 한 과목만 오 등급 이내입니다. 다음은 일반 면접 전형입니다. 일반 면접 전형은 모집 인원이 열 명이고 일 단계에서는 사 배수를 뽑고 학생부 백 퍼센트를 봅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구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를 보는데 일반 면접 전형은 군사학과 전형과 다르게 수능 최저가 없고 체력 검정 또한 없습니다. 일반 면접, 면접 전형의 장점으로는 육해공군 해병대, 육해공 해병대 모두 지원이 가능합니다. 군사학과 전형은 육군 협약, 육군과 협약을 맺어 들어오는 전형이기 때문에 육군 장교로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 학군사관, 학사사관 및 군대학생을 선택하여 임관이 가능한데 매년 삼, 사월 중에 먼저 합격한 선배들 그리고 교수님들의 노하우를 받아서 매년 높은 합격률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큐 앤 에이 시간인데 큐 앤 에이는 여기 보이신 친구가 진행합니다.
저희 학생이 저희 학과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데 설명 들으면서 궁금했던 점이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 될까요?
저 육군사관학교랑 군사학과랑 무슨 차이가 있나요? 그거는 차이가 어떤 건가요?
어, 네, 교수님.
자, 그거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거는 제가 바로 육사 오빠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육사는 기본적으로 군사학과 다른 것은 육사를 가는 순간 여러분은 대학생이 아니라 군인 신분이 됩니다. 군인 신분이 되시고요. 이제 군사학과는 대학생인 신분인 거죠. 신분이 다 일단 다르고요. 어, 또 육사 좋은 걸 또 말씀 안 드리면 또 제가 거짓말하는 거니까 일단은 육사를 가게 되면 어, 십 년 동안 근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근무 기간이 보장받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로, 저희 쪽에 오시면 칠 년을 근무할 수 있는 기간을 보장받는 겁니다. 물론 그 중간에 여러분은 어, 십 년 이상 근무할 수 있는 그런 심사에서 다 통과하게 됩니다. 왜? 요즘 군에 지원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거든요. 어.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군인과 일반 대학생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께서 여름방학 때 해외여행을 가고 싶다. 그러면 육사는 여름에 훈련받으러 갑니다. 제가 엠티죠. 아까 우리 학생이 말한 엠티. 어? 엠티. 엠티가 저는 뭡니까? 학교 다닐 때 어, 마운틴 트레이닝인 줄 알았습니다.
맞아요.
왜냐? 여름에 항상 훈련만 받았으니까. 근데 우리 학생들은 지금 대학생이니까 여름방학 때 내가 해외에 가고 싶다. 그럼 자유롭게 가는 거죠. 어, 그래서 군생활하는 기간, 신분, 어, 어떤 적절한 통제, 자유에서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예, 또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입결.
어, 수시 등급 같은 경우에는 사, 오 등급, 사 등급 후반대 정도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 우리나라에서 장교 되려면 사관학교를 제외하고서는 그 알오티씨나 학군단 이런 길도 있는데 그런 군사학과랑 차이점이 있나요?
우선 학군단 같은 경우에는 학과도 다 지원이 가능한데 어, 저희 이게 군대 입대할 때 쉽게 설명하면은 수시 전형이나 정시 전형이나 이런 차이인데, 일단 학군 같은 경우에는 학생 때 방학 때 한 달씩 훈련을 가야 되고, 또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로는 학사, 군사학과에서 군장학생인데 학사 같은 경우에는 임관했을 때 진급도 잘 되고 장기 비율도 높다고 하셨고, 그리고 학군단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또 중간에 또 등장하겠습니다. 우리 친구가 뭐 학생이 말씀드리는 부분도 있는데 되게 예리한 포인트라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학과에서도 알오티씨나 학사장교 시험을 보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은 자기 전공에서 어떻게 보면 뭐 공대나 뭐 이런 쪽에서 건축학과에서 자기 전공을 배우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고 이제 알오티씨에서 교육받는 것은 방학 때 훈련이라든지 어, 일주일에 한 시간인가요? 가서 학군단에서 교육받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군사학과는 뭡니까? 사 년 동안 전문적으로 군사 그런 분야에 대해서 교육을 받는 거죠. 어, 민, 민간 대학의 사관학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 년 동안 군대에 대해서 뭡니까? 교육받은 사람하고 알오티씨로서 다른 전공에서 일주일에 한 시간씩 학군단 가서 교육받은 사람하고 누가 군생활을 더 잘하겠습니까?
군사.
누가 더 진급을 잘하겠습니까?
어, 어,
나중에 군사학과에 오시면 우리 학생들이 얼마만큼 진급했는지 제가 엑셀 파일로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시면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학기 중에 훈련을 받는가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받아야 하는 훈련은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 처음에 학교 들어올 때 오리엔테이션으로 한 삼, 사 일 정도 기초군사 훈련을 받고, 그리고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여름방학에 또 삼, 사 일 정도 학기 병영 체험을 하고, 겨울에 특전여단 캠프를 갑니다. 그리고 이 학년에는 여름에 학기 병영 체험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복 착용이 언제 하느냐 하면 저희 학과의 제복에 보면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제복을 학교에서 돈을 지원을 해줘서 각자 치수를 재서 개인 맞춤으로 제복을 제작하게 되는데, 이거는 수업 갈 때 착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월, 화, 수, 목, 이 학년은 화, 수, 목, 삼 학년은 수, 목, 사 학년은 목요일만 제복을 착용합니다. 그리고 장학금 제도는 군 장학생 같은 경우에는 사 년 내내 등록금을 전액 장학금으로 받기 때문에 학교에 돈을 안 내고, 이거는 또 다중 수혜, 다른 국가장학금이랑도 이중 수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국가장학금을 전액 받기 때문에 매 학기마다 삼백이십만 원 정도, 사 년 동안 이천육백만 원 정도를 받으면서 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또 많이 하는 질문이 저희 입시 전형에 체력을 본다고 되어 있는데, 체력 어떤, 어떤 종목을 보냐 하면은 국민체력 백이라고 인터넷에 쳐보면 국민체력 백 인증센터가 있는데, 거기 을 하고 가시면은 할 수 있고, 종목은 여섯 개. 일단 심폐지구력 그냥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박스 아십니까?
예.
왕복 오래 달리기나 박스 스쿼트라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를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고, 악력, 기록 뛰기, 유연성, 제자리 걸음뛰기, 뭐 반응 속도 검사 이런 거 있어요. 그런데 또 생각보다 쉽기 때문에 잘 받을 수 있어요.
인증센터 여기, 여기 마산, 마산대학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근데 주의해야 할 점은 내가 다른 거 다 일 급을 받았어도 한 개만 삼 급 받아도 인증서는 삼 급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거 질문사항 있으십니까?
그 학과 연예인 아니야?
씨씨 하면서
얼마 전에 경남대 유키마는데 보셨어요?
저희 아까 전에도 교수님께서 발표하시듯이 전국에 아파트가 있거든요. 그게 저희 강사, 강사로 가는 거라고 거기에 선생님께서 신고를
군사학과 전형으로 몇 명 지원하나요?
그게 매년 다르긴 한데 지원율이 생각보다 높진 않았어요.
자, 그래서 어, 몇 명이나 지원하느냐. 최근에 저희가 어, 학과에서 이렇게 고등학교에 나와서 활동하는 게 저희가 처음입니다. 처음. 어, 처음인데 어, 예전보다 경쟁률이 많이 떨어졌어요. 경쟁률이 떨어져서 우리 군 전체도 마찬가지고 우리 군사학과도 마찬가지고 지원율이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뭡니까? 내가 쉽게 들-, 쉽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어, 지금 저희가 조금 뭐 한 삼 대 일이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 점 몇 대 일 충분히 여러분 뜻이 있으면 된다. 예전보다 훨씬 쉬워졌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혹시 육 점대도 가능합니까?
네?
육 점대도 가능합니까?
아, 네, 수능 내신?
네, 육 점대요.
아, 내, 아, 내신은 그 제가 그 군사학과 전형보다는 일반 면접 전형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일반 면접 저, 전형은 아까 말씀드린 수능 최저 기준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아까 내신하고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게 면접을 잘 봐야 됩니다. 면접. 어, 면접을 잘 보시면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립니다. 합격률.
예.
그러니까 경쟁, 경쟁률이 아까 뭐 우리 사모님 이렇게 또 계셔? 우리 궁금한 게 또 없습니까? 자, 여기 드리고 갈게요.
네,
제가 어떤 거? 자,
혹시 면접은 기본적으로 어떤 정도
자, 면접 어디 가면 물어보시는데요. 면접은 정말 쉽다. 왜냐? 우리 학교 홈페이지에 면접 질문이 올라가 있습니다. 교수가 거기 올라가 있는 질문 이외에 다른 질문을 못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그걸 보고 그런 거죠. 지원 동기라든지 여러분이 고등학교 다니시면서 뭐 했던 서클, 동아리 모임 경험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입니다. 아주 충분히 준비만 하시면 충분히 답변하실 수 있는 질문들이다. 어, 갑자기 물어보는 건 없다. 네.
네, 지금 비행기 신경로 비행기
특별히 없습니다. 특별히 없습니다. 자,
선생님, 근데 저 진짜 이 년 이 년에 제일고
제가 여러분이 혹시나 물어보실까봐 저희 학생들 중에 그 학교를 검색을 해봤거든요. 삼 학년 중에 지금 한 명 있습니다. 삼 학년 중에.
어.
어, 이게 계속 이어져야, 이어져야 이렇게 <laughs> 연결되는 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와주셔야 뭡니까? 대가 안 끊기는 거죠.
아니다.
네, 우리 잠깐만요.
정치는 학교
정시도 아까 저희가 한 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정시도 많이 좀 지원 많이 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최저진급으로 똑같고요. 어, 자,
어떤 내용의 강의를
그, 그거 있나? 로고 이게 저희 그 학년별로 배우시는 그런 파워포인트인데 혹시나 제가 물어보실까봐 갖고 왔는데요. 당연히 군사학과니까 뭐 군사 영화나 북한이나 전쟁에 관련된 것도 배우고요. 최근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게 어디 갔지?
국제관계로 북한
국방, 국방 로봇 관련된 로봇, 어, 첨단 무기, 그 다음에 드론, 드론 좋아하시는 분, 드론 이런 거 실제 실습도 하고 이런, 이런 수업들을 합니다.
첨단 무기 연구소
잠깐만요. 우리 몇 장 남았는지 확인도 안 하고. 세 장, 세 분만 더.
네, 저요, 저요, 저요.
네.
혹시 인성 검사하는 게 있다고 하는데
인서 검사?
아, 그 군사학과 전형으로 오실 때 면접 볼 때 인성검사라는 게 있는데, 인성검사는 엠비티아이 아십니까? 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저, 전혀 그게 뭐죠? 어려운 거 아니다. 어, 의도적으로 뭡니까? 의도적으로 전부 다 긍정적인 예를 해야 되는데 아니요만 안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겁니다. 자, 어,
선생님 아까 그 육군이랑 제휴가 돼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혹시 다른 공군이나 해군 쪽으로 나갈 수는 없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 저희는 아까 저기 전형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군사학과에 진학하면. 예.
군사학과 전형은 저희가 육군하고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 스무 명은 육군 장교로 가야 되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일반 면접 전형이 있었죠. 수능 최저 기준 없는 거. 그거는 내가 육군뿐만 아니라 해군, 공군, 해병대 얼마든지 갈 수 있다. 어, 지금 졸업한 학생들 중에 어, 해병대, 해군으로 많이 갔습니다.